안녕하십니까, 대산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예, 제 채널에서 소녀소녀가정 학교장 한부모가정 후원 캠페인 하고 있습니다. 동사무소 가셔갖고요. 문의하시면 되고, 구청, 시청, 그 다음에 직장 또는 재능 후원, 네. 밑에 세 개 단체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현재 301분, 네, 많이들 해주셨습니다. 더 많은 동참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하는 목적은 다 아시죠? 예, 엄청난 투자다. 그래서 잘 보시고요. 그 다음에 상승 마인드 함부로 팔지 않는다. 하락 마인드 함부로 사지 않는다. 요거는 처음 하시는 분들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어느 정도 실력이 되시면, 네, 우리는 상승과 하락과 상관이 아무 관계가 없다. 지금 선물 상황인데요. 지금 유럽하고 지금 미국 선물 시장이 좀 일단 약보합, 약세 조금 뛰고 있는데, 그래서 지금 현재 미 연준 파월 의장의 그걸 좀 기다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변곡점이 될지는, 네, 오늘 또 나와봐야 알죠. 네. 이제 시장에서 립 서비스를 어떻게 이제 받아들이냐가 이제 관건이 되겠죠. 예. 한번 저도 기다려 보겠습니다. 오늘 아무튼 10시 넘어야 그 결과가 나올 것 같은데, 새벽녘에 나올라나요? 예. 잘 좀 여러분들도 한번 잘 챙겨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현재 전체 선물 상황은 다 마이너스. 네. 조금 많이, 그러니까 유럽 쪽이, 예, 좀 많이 빠지네요. 그죠? 지금 현재. 예. 달러 인덱스입니다. 달러 인덱스도 마찬가지. 자, 고점으로 해서 저점을 찍고, 달러 인덱스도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살짝 지금 조정 주고 나서, 여기 지금 보시는, 네, 요 양봉에 이제 지지를 받는지 여부가 중요하게 됐죠. 네, 요 부분, 92.6 정도 부분이, 예, 중요하다. 그래서 아직 파동은 정확하게 지금 그리고 있습니다. 네. 60분봉을 보시면, 네, 이렇습니다.
제가 파동으로 여기 5파 고점, 네, 그래서 지금 여기 저점을 깬 상태이기 때문에 자, 여기가 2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A파, 그 다음에 자 B파, 그 다음에 C파. C파가 다 그렸는지는 좀 더 봐야 되겠죠. 예, 그래서 제가 볼 땐 조금 더 남은 것 같은데요. 그래서 좀 보면 이제 앞으로 오늘 저녁에 이제 중요한 분수령이 될 것 같습니다. 시장 친화적인 발언을 하면 달러는 떨어질 것이고, 예, 주식시장 올라가고, 그죠? 아니면 시장 친화적인 얘기를 안 하면, 네, 달러 강세, 주식시장, 네, 하락, 이렇게 나오겠죠. 잘 좀 보시고. 그래서 저점에서 올라가는 건 참 잘 실감이 안 나요. 그래서 요걸 봐야 됩니다. 유로. 예. 유로 같은 경우는 저점에서 고점까지 이제 상승, 제가 파동을 그려봤더니 5파까지, 예, 지금 마무리하고 지금 이러고 있는데 5파가 더 갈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얘도 지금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 부분, 예. 제가 예상하는 거는 이렇게 봉 하나, 봉 둘, 그 다음에 조금 더 올라왔다가 이렇게 올라왔다 이렇게 내려가는 이런 형태. 예. 그래서 3봉, 3산, 예, 3불 천정형, 3산 천정형, 예. 전형적인 패턴이 지금 뜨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거 잘 좀 보시고요. 예, 파악하셔야 될 거, 똑같이 데칼코마니, 네, 똑같습니다. 네, 지금 얘도 이런 식으로. 그래서 조금 더 내려왔다가 이제 올라갈지는, 아니면 그냥 바로 여기서 턴하고 올라갈지는 좀 봐야 되겠다. 달러. 예. 그래서 지금 이런 모습을 취하고 있으니까 잘 좀 보시면 되겠다. 그래서 캔들상으로도 이 앞에 음봉들 때문에 저항을 좀 받을 겁니다. 자, 그런 부분 참고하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뭐냐, DR 호튼이라고 제가 그 주택 회사 상위 랭크에 있는 S&P 500 중에서 상위에 있는 주택 회사인데 지금 3일 동안 이렇게 조정을 받았습니다. 지금 얘도 상당히 여기 고점으로부터 내려왔다가 팬데믹 상황에서 내려왔다가 엄청나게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주택시장 쪽에 호황이었다는 얘기죠. 예, 이쪽도 자, 엄청난 자금이 들어갔다. 자, 이렇게 보시는데, 그런데 이 회사의 주가를 봤더니, 네, 하나, 둘, 셋, 다 three black crow.
예, 고점에서 까마귀 세 마리 떴습니다. 아, 그러면 요거는 하락 전환 신호인데, 예, 이제 문제는 여기죠. 양봉의 이 저점을 깨는지 여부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내일이 상당히 중요해졌다. 예, 아니, 오늘 새벽인가? 내일 새벽인가요? 예, 오늘 저녁부터 장이 열리니까 그래서 요 형태도 좀 봐야 되겠다. 그러면 주택시장에 대한, 네, 그 가늠을 좀 할 수가 있다. 예, 그래서 상당히 많이 올라왔죠. 예, 똑같이 움직입니다. 지금 지수랑 뭐하고 똑같이 움직이냐면요, nasdaq 비슷합니다. 얘가 nasdaq. 그래서 고점에서 지금, 예, 세 개의 음봉을 맞았다. 네, 그 정도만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제가 가끔 보여드릴게요. 네. 그 다음에 비트코인 뭐 어제도 보여드렸는데 오늘 조금 떨어져서 지금 보면 월봉상에서는 여기 지지하는 모습을 잘 보시고, 예, 그런 형태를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일봉을 보시면, 네, 일봉에서, 예, 지금 이런 모습이죠. 그래서 지금 여기 제가 말씀을 드렸던 대로 3파 고점을 찍고, 자, 살짝 지금 내려오고 있는데, 예, 현재는 23.6% 라인 근처에 이제 오고 있습니다. 예, 근데 제가 보는 거는 그때 이제 만 정도, 아니면 여기 구름대 10,400 정도, 10,160, 10,400 정도 지지 여부가 상당히 관건이 돼 있고, 일단 정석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38.2% 라인, 10,160대, 요게 지지할 가능성이 높다. 왜? 4파는 거의 38.2% 돌릴 확률이 되게 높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리고 지금 여기 2파를 보시면 상당히 좀 단순하게 내려왔죠? 네, 상당히 좀 복잡하게 내려올 것 같습니다. 기간도 길고, 예, 파동 변화의 법칙. 네. 그래서 내려왔다가 이제 올라갈 수 있는, 예, 그런 여건이 되는지, 예, 한번 좀 보겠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WTI crude oil. 지금 월봉상에서는 여기 지금 시가 부근에 이 음봉에 지금 딱 걸쳐져 있는 모양인데, 오늘 연준의 발표에서 어떤 물가 얘기가 나오면 가장 먼저 반응을 보이는 게 원유랑 금과 은입니다. 상품 쪽에. 그래서 가격 변동이 있을 수가 있다. 그럼 일봉을 보시면, 일봉 형태에서 좀 보시면, 네, 여기가 음봉 갭. 네. 근데 안 내려오는 이유가 있었어요. 물가, 인플레이션. 네.
그래서 지금 여기서 놀고 있는데, 물가에 대한 그 어떤 사인, 그러니까 지금 다 물려 있습니다. 오늘 저녁 그 회의 하고 나서 발표가. 예. 그래서 패턴은 doji star, evening doji star 뜨긴 떴는데 한번 좀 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 친화적인 발언을 내놓을 것인가, 아니면 말 그대로 시장 친화적인 것보다는 어떤 진짜 원론적이고 그냥 슬쩍 지나갈 것인가, 봐야 되겠죠. 근데 이제 뭐 한 10년 장기 계획 이런 것도 얘기한다고 하니까요. 잘 좀 봐야 되겠습니다. 상당히 오늘 중요한 변곡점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참 말 한마디에 왔다리 갔다리 하는 시장 참 의심스럽습니다. 그죠? 네, 잘 좀 보시고. 요거는 네, Gold and Silver Ratio 금은비 밑으로 뚫고 내려왔습니다. 지금 72를 가리키고 있는데요. 이거를 꼭 보셔야 되는 게, 이때 사상 최고의 은값이 올라갔죠. 이때 금은비가 30 근처에 왔을 때, 예, 은값이 폭등을 했습니다. 폭등을. 예. 그러면 이때 그 지표값을 보시면 밑에 풍덩 빠졌다가 다시 올라간 기억이 있죠. 네. 그러면 얘도 현재 지표값이 38이니까 분명히 과매도 구간까지 내려올 것이다. 근데 이제 그게 얼마까지는 모르죠. 네, 잘 좀 보시고. 그래서 은값이 금값보다 이렇게 줄어들수록 상대적으로 많이 높다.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금인데요. 예, 현재 3의 1파 진행 중이고요. 네. 그래서 지금 월봉상에서 자, 1파, 2파, 그 다음에 3파, 4파, 5파. 근데 3파, 4파 요걸 보시면 완전히 이때 널뛰었죠. 3월 달에. 그죠? 네. 그때 팬데믹 상황에서 그때 이제 주가도 오르고 금도 올랐습니다. 예, 혹자는 이게 유동성이다. 그런데 저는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 안전자산으로의 투자가 확대가 되는 게 아닌가, 아니면 소위 말해서 그 헤지, 예, 그런 차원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앞으로 금 수요가 아니면 금이 상당히 투자로서의 매력이 있다, 이렇게 생각해서 많이 들어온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조금 이제 달러가 상승의 기미를 보이니까 조정을 보이고 있는데, 큰 건 아닙니다. 잘 좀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일봉을 보시면, 일봉은 제가 봐도 네, 여기 이제 5파가 이제 진행 중입니다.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지금 살짝 쌍바닥 찍고 이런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조금 더 상승을 했다가 가는 모양이, 그래서 A파, B파, 지금 C파가 형성이 되는 건지, 예, 잘 좀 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4파 진행 중인데 3에 4파요. 예. 그래서 지금 보면 1파, 2파, 그 다음에 여기가 1파죠. 네, 1파, 2파, 그 다음에 3파, 4파, 지금 5파 진행 중. 이거는 큰 5파입니다. 예. 그래서 요 파동에 대한, 예, 그거를 조금 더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요거 확실하게 파악을 하려면, 네, 그렇게 좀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금 실물인데요. 네, 금 실물 같은 경우도 똑같은 모양이다. 예, 잘 좀 보시고, 지금 요 부분에서 계속 머물고 있다. 1942, 예, 1942. 3파 진행 중이고, 이런 값은 4000불 이상이고, 우리는 보험 차원에서 접근한다. 진짜 금값 진짜 많이 올랐습니다. 예, 대단합니다. 그죠? 예, 잘 좀 보시고, 그래서 일봉 상황도 보시면 똑같습니다. 그래서 얘가 내려왔다가 3의 4파, 지금 3의 5파의 어떤 흐름을 보이지 않나? 예. 아무튼 요거는 제가 이제 조금 더 진행된 후에 파동이 카운트 되면 그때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자, 아까 금은비에 있어서 이게 상승폭이 더 크죠. 네. 그래서 얘도 이제 살짝 아름다운 조정을 보이고 있는데, 예. 그래서 요거 잘 좀 파악하시고, 자, 일봉을 보시면, 네, 이렇습니다. 그래서 1파, 2파, 그 다음에 현재 3파, 4파. 예. 그래서 금은비도 내려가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달러 강세 약세는, 네, 디커플 할 때도 있고 아닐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러 가지 상황이 있으니까요. 하나만 달러가 올라가니까 금은 은과 금은 내려간다, 이게 아니고 공식처럼 하면은 좀 문제가 있고요. 여러 가지 상황을 좀 종합적으로 봐야 된다. 자, 그런 거 잘 좀 파악하시고 좀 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은 실물인데요. 네. 마찬가지 모습. 근데 문제는 여기 최대 거래량이 터졌고, 지표상으로 지금 여기 고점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 한 번은 눌려야 됩니다. 그래서 아직 거래일이 한 2, 3일 남아 있으니까요. 네, 그거 좀 참고 좀 하시고, 다음 달에 좀 조금만 더 조정을 주고, 원래대로 한 23달러, 22달러까지 조정을 좀 준 다음에, 예, 어떻게 해요? 올라가면, 예, 더 훨훨 날아갈 것 같습니다. 잘 좀 파악하시고 보셔야 되고, 자, 일봉을 보시면, 네, 이렇습니다.
상당히 지금 센 모습이죠. 그래서 3, 네, 1, 2, 3, 4, 네, 4 맞는 것 같고요. 예, 지금 일단은 살짝 조금 더 진행이 좀 되지 않나. 그러면 달러 같은 경우는 조금 약세나 보합으로, 예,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보는데, 아무튼 이런 거 좀 잘 파악하셔갖고, 네, 우리는 좀 봐야 되겠다. 그래서 좀 우리는 싸지면 좋다. 한 이 정도까지는 줘야 되는 거 아니냐. 아까 제가 22달러, 23달러 말씀을 드렸는데, 네. 그래서 조정을 주더라도 주고, 예, 이제 올라가야 되지 않나. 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 다음에 미 국채 30년물. 지금은 이런 그 파동의 형태가 자, 딱 지금 서 있는데, 지금 살짝 또 아주 눈곱만큼, 네, 0.69% 살짝 밀리고 있는데, 예, 이제 이건 진짜 봐야 되죠. 오늘, 그러니까 오늘이 변곡이에요. 얘가 시장 말 그대로 친화적인 발언이냐 아니면 그냥 두리뭉실 원론적인 발언이냐, 올라가느냐 그 다음에 내려가느냐, 그 차이가 있는 거죠. 네. 그래서 그런 어떤 말 한마디에 따라서 파동이 이렇게 바뀌기도 합니다. 대단하지요? 네. 자, 그렇게 좀 보시고, 지표값도 지금 56 정도, 아주 뭐 우려할 만한 지표값은 아닙니다. 지금 네, 잘 좀 보십시오. 그래서 지금 120분 봉을 좀 보시면, 네, 이렇죠. 네. 여기서, 자, 여기서, 자, 하나의 파동과, 그 다음에 하나의 파동. 요걸 잘 보시면, 네, 하나, 둘, 그죠? 지금 세 개 이렇게 뭐 그리는 듯한 모습, 그죠? 네. 안에서 세분해서 보니까 뭔가 파동의 흐름이 또 잡히죠. 네. 잘 보셔야 되겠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이제 구름대에서 여기까지 내려왔다 갈지, 그래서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A, B, C냐, 좀 더 내려오냐, 어떤 그런 기로에 서 있네요. 그죠? 네. 30년물 잘 좀 보시고, 네. 자, 그 다음에 10년물을 봐야 되겠죠. 10년물은, 네, 좀 봉이 좀 작네요. 캔들. 네. 마찬가지입니다. 얘도 지금, 네, 이런 식으로, 네, 파동을, 네, 지금 그리고 있고, 얘 같은 경우는 지금 호전됐어요. 자, 기준선 지금 횡보하고 있죠. 자, 전환선 뚫었죠, 여기. 네. 이러면 상승입니다. 예. 자, 이렇게 좀 보시고, 자, 그 다음에, 뭐, 요 정도? 후행 span도 지금 캔들 위에 있고, 예. 그 다음에 우리가, 저기, 피보나치 타임 존 한번 해볼까요? 네, 여기 저점이니까, 네.
네. 변화일이 있네요. 오늘 내일. 네. 여기 보십시오. 기본 수치 9에서 맞고 살짝 조정됐다가 올라왔다. 지금 여기 또 만났죠. 요거. 요 선. 네, 17. 네. 그러면 또 살짝 내려왔다가 또 뭐 이런 흐름. 네. 여러 가지 흐름이 있겠지만 아무튼 오늘 그 잭슨홀에서 연설이 어떤 영향을 많이 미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잘 좀 보시고. 자, 됐죠? 네. 자, 그 다음에 또 120분봉을 보면, 네, 이렇습니다. 네. 10년물이 좀 더, 좀 약한 모습. 네. 네, 마찬가지 하나, 둘 하고 지금 셋 했는데, 예. 자, 여기 지지 여부도 중요하고요. 그죠? 여기 이제 아까 기본 수치 17인데, 이렇게 지금 보이고 있죠? 네. 잘 좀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국채 10년물과 2년물 차. 예. 말씀을 드렸듯이 여기 세 군데 경험이 있고 살짝 눌렸다가, 그때 이제 구독자님 질문이 이런 거였어요. 여기 살짝 눌렸다 올랐다가 다시 빠지는 거 아닌가. 예, 근데 지금 제가 이 기세로 봐서는, 예, 여기서도 산탕 올라갔다 다시 내려왔네요. 그죠? 역전. 네. 여기도 역전 올라갔다가 다시 역전하고, 예, 완전히 풍덩 빠졌고, 여기도 살짝 내려갔다가 좀 올라왔다가 다시 또 역전. 그죠? 근데 이 부분을 보면 상당히 기간이 길죠. 1998년부터 2000년까지 거의 한 1년 반 정도? 네. 1년 반 정도 여기 살짝 위에서 놀다가 저항을 받다가 내려온 모습이 똑같네요. 그죠? 네. 그건 이제 봐야 되죠. 이건 미래 일이니까. 그죠? 네. 이럴 경우도 있을 수도 있겠네요. 그죠? 국채 가격이 다시 내려가고. 근데 이제 지금 인플레이션이 자꾸 자극을 주기 때문에, 예, 올라갈 가능성이 조금 더 확률이 높은 것 같습니다. 예, 잘 좀 보시고. 자, 그래서 중요한 거, 지금은 이렇게 상승의 흐름을 보이고 있다. 예, 지금 보시면 되겠고, 지금 현재 가격이 지금 네, 0.532, 좀 보시고, 자, 일봉을 보시겠습니다. 일봉 이렇습니다. 예, 지금 구름대 안에 들어가 있고, 뭔가 지금 방향성 잡으려고, 예, 그래서 지금 1파, 2파, 그 다음에 지금 3파가 진행 중인데 애매하죠. 지금 모양을 보니까. 예, 그래서 지금 기다리고 있다. 얘도.
네, 연준의 스탠스를 보고 싶다. 지금 이러고 있는 겁니다. 예, 잘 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예, 그래서 오늘 아주 중요한 저녁이 되네요. 내일 새벽인가요? 예. 그래서 내일 오전에 제가 좀 뵙고 좀 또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선물 상황도 뭐 비슷하네요, 아까랑. 예, 그래서 계속 지금 기다리는 모습. 자, 그럼 우리도 기다려야 되겠죠. 뭐라고 또 립 서비스가 나올지. 자, 아주 중요한 변곡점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잘 보시고요. 자, 더 튀냐 밑으로 내려 꽂냐, 그 둘 중에 하나겠죠. 네. 자, 그래서 아이들한테 많이 좀 투자 좀 하시고, 공부 더 많이 하시고, 코피나게 하시고, 예. 그 다음에 대상경제분석은 교육 채널입니다. 투자는 개인 판단에 따라 책임지고 투자하시고, 제 영상은 제 대상 한 사람의 개인의 의견입니다. 네. 그 다음에 무조건적인 신뢰는 지양하여 주십시오. 네. 예, 여러분의 구독, 알람, 좋아요, 공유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대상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